자, 리듬을 탑니다. 박자를 튕기며 one, two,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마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예. 박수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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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아싸, 신난다 신난다. 두 번씩 남자답게 자, 박력 있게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Express. Hey, 나나나나 싸. 이번엔 하이라이트 귀엽고 깜찍하게 아잉 아잉 잉 아 아 느끼하게 돌리고 돌리고 에버랜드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깔끔한 마무리. 사랑과 정열의 신들에게. 와우. 자, 이쯤에서 멈출 수는 없겠죠? 가자. 자, one two 아마존. 자, welcome to come to come. 자, 띠리띠 뒤로. 자, 모션을 바꿔서 빨라지는 스텝, 거칠어지는 숨소리. 그렇죠. 이쯤에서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뒤로 one two 아마존 돌리고 welcome to Express. Wow. 자, 이상 아마존 환영 세레머니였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멈추면 아쉽겠죠? 우리 전 근무자들이 다 같이 추는 삼 절 갑니다. 자, 방향 손님 방향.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say one, say two, say one, two, 아, 가자! 뛰고! 자, come to, come to, come on! 뛰고! 자, 깔끔한 마무리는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렇죠. 마지막까지 환상의 나라, 축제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면 되겠습니다.